네, 오늘은 미니 겁나 짧은 미니 스토리 하나 읽고 끝, 전투도 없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한번 쭉 한번 읽어보자고요.
하루가 저물어가는 동안 나는 그저.
아, 몰라요. 누가 설명 저렇게 해줬어. 뒷문의 방들에 대하여. 그 자동 스킵 되죠? 녹음은 되어, 이거 더빙은 되어 있나? 더빙 안 되어 있으면 힘들 것 같아. 업무 종료. 수고 비읍. 호수 한가운데 떠 있더라도 일과에는 어김이 없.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. 망했네. 에헤이 망했네. 메피스토텔레스 갑판이라고 적혀있네요. 이제 배가 됐으니까. 연안에 배를 띄워놓고 지루한 시간. 사고가 일어난 것은 아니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다. <laughs> 아, 더빙 해주라고. 기가 막혀. 아, 근데 돈 많이 썼을 것 같아, 더빙에. 아, 쓰는 김에 더 쓰면 더 좋잖아. 아잉. 우리가 평화로운 시간. 개꿀. <laughs> 뱃놀이를 만끽하고 있었다. 근데 그 이스마엘은 많이 힘들어하지 않을까? 또 한번 대접하자면 안 괜찮소. 아, 괜찮아. 속에 있는 것을 자꾸만 호수에게 되돌려주는데 그게 어찌 괜찮단 말이오. 큰일 났네. 이상 못 쓰는 거 아니야? 스토리에서? <laughs> 큰일 났네. 아, 이상 방으로 돌아갈 시간이야. 드디어. 웃는 거 봐. <clears throat> 그 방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였죠. 그냥 내 몸이 아무튼 제일 자기가 좋아하는, 원하는 그런 느낌으로. 그러면 멀미도 안 하겠네. 문 안으로 들어가면. 그죠? 관리자 나리! 그럼 본인도 휴식을 취하겠네. <laughs> 뭐야, 끼야토랑 같이 가는 거야? 그러니까 다른 곳, 다른 모습이야. 약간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그 문 있잖아요. 하울의 움직이는 성도 이제 문 막 뱅글뱅글 해가지고 다른 곳 가잖아. 그게 생각이 나네요.
바로 앞 우측에 나 있는 문. <laughs> 어디로든 문. 거울 던전 금속문. 최강 던전과 거울 굴절도로 가는 문. 새롭게 생긴 문은 음냉. 바뀐 점은 없는지 찾아본다. 혹시 모르니까. 파우스트가 관리자인 건가? <laughs> 에헤이, 또 뭐 건드렸냐? 아이씨, 또 뭐야. 이거 그때 그거지? 고막 찢는 소리? 고막 찢어지겠네. 아, 휴식 시간. 개인정비 시간이 꼴받네. <laughs> 오케이. 파우스트가 진짜 관리자라니까. 새로운 공간? 그 발푸 뭐시기? 요 미니 스토리 2가 발푸 기스토리? 뭐요? 발프로스트. <clears throat> 발푸기스트? 아무튼 뭐 있었음. 그거 밤 그거였으니까요. 빛나는 문이 놓였고 열었더니 오, 신기하게 생겼다. 알푸르기스트의 밤? 어렵구만. 왜 파우스트의 밤 아님? <laughs> 꽝인강? 에헤이, 조졌네. 그리고 뭐 엔진이 변동성을 감지해서 울리는 알람은 복도 어딘가에 뭔가 생겼을지도 모른다. 조심해라. 발푸르기스트가 뭐예요, 근데? 그게 뭐임? 그냥 아무 말 붙여놓은 건 아니지 않을까? 응, 나 쉴 거임. 별일 없으니까 나 그냥 쉴 거야. 수고. 마녀예요? 발푸르기스트가? 그렇구나. 선실, 와, 씨, 게임 디테일 봐. 메피스토텔에서 선실로 해놓은 거 봐. 배니까. 그냥 귀찮아서 그냥 아무렇게나 해놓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 정도 디테일을 챙기는 건 당연한 걸 수도 있지 뭐. 당연하다고. 그 처음 나왔을 때 내가 물어봤던 것 같은데 발푸르기스트가 뭐냐고? 야, 보기 좋다. 전에도 물어봤던 것 같긴 한데. <laughs> 1회 발푸르기스. 기스트가 아니잖아요. 기스잖아. 기스 하니까 이제 철권이 생각나네요. 원래 어디 스트리트 파이터 캐릭터인가? 기스가? 잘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기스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. <laughs> 기를 쓰죠. 기를 모아서 기스니까 기스. 기를 쓰는 그게 뭐였더라? 모르겠다. 스트리트 파이터가 아니라 모르겠다. 뭐 깜짝아. 후회 파워. 뭘로? 새로운 변동성, 자극적인 음색. 거기에 더해 뭐야? 초록색 섬광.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? 오, 드디어 길고 긴 길을 들어서는가. <clears throat> 이게 저희가 기다리던 건가요? 어디? <laughs> 아, 대충 느낌은 있잖아. 아닌가? 당황한 기색도 느껴졌다. 메피가 울고 있어. 뭔데요? 그렇구만.
이스 빨리 취소해. 아, 그냥 빨리 취소하면 되지 그냥. 취소다. <laughs> 파우스트 왜 이래? 아, 왜 이래 파우스트 갑자기? 왜? 원래도 저랬었나요? 약간 캐릭터가 바뀐 느낌인데. 아니야, 원래 저랬던 것 같기도 해. 약간은 저런 느낌이 있었어. 맞아, 느낌이 달라. 문이 생긴 것 같다, 야. 그 밤이 찾아온 거죠. 알아듣게 말해, 임마. 답답하니까 모가지 분질러 버린다. 발푸르기스의 밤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밤이 아니다만 적어도 이 연 안에서는. 그런가? 아, 꼭 밤이 아니더라도 그냥 이름 자체가 발푸르기스의 밤이구나. 인격과 에고의 추출. 아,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 그 추출에서 그 우리가 그 상작강 할 때 막 차차차착 하는 게 그게 심장에서, 아니, 엔진에서 추출하는 거였구나. 나도 못 따라가겠어. 그런 게 있었어? 그냥 툭 튀어나오는 게 있었어? 잠깐만. 아이, 모르겠다. 대게? 배포 인격? 나 그런 거 받은 기억 없는데? <laughs> 작고 길쭉한 네모난 그거. 웨하스 먹고 싶다. 인격패. 여기서 요런 거 설명이 좀 나오네요. 오, 신기하네.
<laughs> 역시 히스 관심 없어. 그래, 넌 처음부터 항상 토끼였거든. <laughs> 왜 돈키호테 무슨 일인데? 맞주렁. 그러게 왜 이스마엘 안 보임? 눈 빨개졌다. 이스마엘 어디 갔어? 내가 어디서 놓쳤나? <laughs> 내가 놓쳤었나? 뭐 그렇답니다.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졌다. 과거 미래 3년, 10년으로. 그래서 인격도 이론상으로는요. <clears throat> 그렇다면 과거 최강 전설의 해결사 붉은 안개도 부정하진 않겠습니다. 붉은 안개? 있어요? <laughs> 있어요? 바로 뽑고 싶어지는데? 매력적인데? 있어요? 매력적인데? 붉은 안개 누구예요? 백야 흑주는 또 누구야? 아, 인격으로는 없어요. 에, 인격 물어보는 거죠, 저는. 백야 흑주는요? 축제, 신나는 일, 카론도 신나. 아, 사건 이름이 백야 흑주예요. 대충 읽었더니. <laughs> 밑에 설명해주는 건 봤는데 대충 읽었더니 붉은 안개라. 유유자적. 이스마엘 어디 갔냐고. 아예 같이 출발 안 한 건, 아, 그냥 난 네가 시키는 일만 할 거야 했었죠. 뭐 말 안 하기로 했지. 그죠? 신경 쓰이지 않아? 에? 아직까지는. 원하면 내가 더 파볼 수 있습니다.
대답을 안 해줄 게 뻔하다. 됐어, 뭐 냅두자 그냥. 추출을 해볼까? 뭐야, 해줘요. 나 줘요. 인격 줘. 뭔가 줘. 내놔. <clears throat> 이렇게 가면 오, 이거 불안하다. <laughs> 저간 참회 로슈가 뭐 어때서? 왜요? 얘를 뽑은 건가 내가? 그러네, 로보톰이네. 뽑은 거잖아. 준 거잖아. 준 게 아니잖아. 아, 몰라, 줘. <laughs> 내가 뽑은 거잖아 전부. 배포해줘. 나도 뭐 뭔가 배포한 건가? <laughs> 배포가 있어요? 뭘 배포했었어요? 단테스 노트. 어금니 오티스? 얘가 오티스지. 찾아볼까? 자판기에 있나? 어금니 이상. 의금니? 의금니가 있나 근데? 말푸 머시기 있으려나 여기? 아닌데 로보톰이 어쩌고 저쩌고인데? 모르겠다. 아, 근데 아무튼 얘 마음에 든다. 좋든 나쁘든 아무튼 마음에 드네. 매력적이네. 야, 자신한테 침참? 패배하면 또 얻어? <laughs> 정신력이 마이너스일 때 최종 위력이 막 올라가네요. <laughs> 시즌2 이벤트요? 이거 아니야? 얘가 시즌2 아니야? 아, 이벤트. 아, 그러네. 어금니. 진동. 진동 증가. 위상 최종 위력. 진동 부여. 진동 좋겠네요. 진동 쓸 때.
의금리 이상은 없는데? 웰치스. <laughs> 아, 웰치스 먹고 싶다. 오. 와, 씨, 얼굴 봐. 미쳤다. 아, 난 아무튼 얘 노세 황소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너무 싫어. 노세 황소 나랑 안 맞아요. 노세 황소 나랑 안 맞아. 아, 됐어. 오케이. 자, 오늘 자, 미니 스토리. 자, 뒷문의 방들에 대하여 발푸르기스의 밤. 제1회 발푸르기스의 밤인 걸 보면 제2회도 나오지 않을까. 잘 몰루. 우미단 저번에 했었고. 자, 5장은 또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합시다. 야, 20분 만에 끝났네요. 역시 뭐였지? 짧은 전투도 안 하는 그거.
하루가 저물어가는 동안 나는 그저 서 있을 뿐이었소.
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끝.